오케이, 봅시다. 그 다음 선생님 오늘 인수분해를 나가고 어, 숙제 안 낼게. 알았지? 그냥 어떤 내용이 있는지만 간단하게 얘기하고, 아니 그러니까 정, 정말 조금만 낼게. 알았지? 그러니까 앞에 거 안 돼 있는 거 오늘 남아서랑 주말에 열심히 해서 갖고 오세요. 알겠죠? 네. 마지막 기회입니다. 알겠죠? 음. 꼭 해보세요. 여기 밑에 보면 잠깐만, 잠깐 볼게. 여기 봐봐. X 먼저 치자. 사십사 쪽 보면 좀 무서워, 그지? 노란색 박스 밑에 있는 거 봐. 큰 거. 어때? 외울 게 좀 많아 보이지? 그래서 외울 거 동그라미만 칠게요. 나머지는 안 보셔도 됩니다. 알겠죠? 이건 나중에도 안 봐도 돼요. 알았지? 동그라미 칠게. 팔 번. 노란색 박스에 팔 번. 끝! <laughs> 다른 건요? 아, 몰라도 돼요. 알겠습니까? 네, 안 보셔도 돼요. 위에 하얀색에 있는 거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까지만. 어, 굳이 오 번은 안 외우셔도 돼요. 사 번은 안 외워도 여러분 이미 알고 있는 거죠? X자 공식 해가지고 인수분해하는 거 있지? 어, 그게 사 번 이야기야. 그죠? 어, 굳이 됐고요. 그러니까 일, 이, 삼 번까지 외우고 계시고, 알겠죠? 밑에 노란색 박스에는 팔 번만 외우십시오. 나머지는 몰라도 됩니다. 알겠죠? 안 나옵니다. 알겠죠? 팔 번만 딱 설명할게요. 맞죠? 나머지는 안 설명합니다. 일, 이, 삼, 사 번. 중학교 때 한 거야, 그죠? 설명 안 해. 보자. 이제 선생님이 할 건데, 얘들아, 어, 팔 번 공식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괜찮아? 이거 봐봐. 요게 우리가 언제 배웠어? 이거 한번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지? 부를 수 있는 사람 없지? 소중히 한번 얘기해볼까? 이거 뭐야?
A 플러스 B
세제곱
마이너스 삼
삼 에이비.
A B A 플러스.
어, 너무 잘 외웠는데? 어, 너무 잘했어요. 됐습니까? 선생님 지금 어떻게 외우는지 알려줄 테니까 이거 말고 하나 더 있거든요. 이제 한 번만 유도해보고 외워줄 거야. 됐어? 봐봐. 배운 거야 방금. 내가 방금 뭐라 했어? 이거는요, 곱셈 공식 변형해서 나온 거야. 맞아? 이제 이거를 가지고 인수분해 공식을 만들 거야. 뭘 만드는 거라고? 인수분해 공식을 만들 거야. 어떻게? 여기 분명히 A 더하기 B의 세제곱이고요. 여기 A 더하기 B의 일 제곱이에요. 맞습니까? 이게 몇 개나 있어? A, B, A 더하기 B? 세 개나 있지? 여기 A 더하기 B 하나 있지? 그럼 뭐로 묶으면 돼? A 플러스 B로 묶어주면 되겠지. 맞아요?
이걸 뭐라 불러요? 공통인수라 불러요. 맞습니까? 그럼 우리 배운 대로 하자. 이 두 개 가져가면 몇 개 남아? 이 중괄호 칠게. 두, 하나 있어. 세 개 있어. 하나 가져왔어. 두 개 남았지? 됐습니까? 여기 뭐가 남아요? 너 가져가면 빼기 삼 에이비 남죠. 마이너스 삼 에이비. 괜찮은 거 맞아? 그러면 돼. 이렇게 쓰면 돼. A 더하기 B 쓰시고 이것도 지금부터 전개할게요. A제곱 이 에이비에다가 삼 에이비 빼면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괜찮습니까? 여기까지 갔습니까? 됐어요? 음, 좋아요. 그럼 이제 얘들아 이게 인수분해 된 거야. 괜찮아요? 그래서 요거를 인수분해 공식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개는요 둘 다 외워놓으셔야 돼요. 됐죠? 이건 언제 쓰냐면 인수분해를 가지고, 아니 곱셈 공식을 가지고 A 더하기 B나 에이비를 구할 때 쓰실 거고요. 맞습니까? 이건 언제 쓰겠어요? 얘를 인수분해할 때 쓰는 겁니다. 그쵸? 선생님 저 이거 못 외우겠는데 그냥 이거 외워가지고 인수분해도 돼요? 아, 그래도 되지만 너무 귀찮잖아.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러니까 그냥 외워. 됐어? 그죠? 음. 여기 팔 번 왼쪽에다가 이렇게 적으면 돼. 팔 번 왼쪽에다가 요거 총 두 개다. 이거 하나, 이거 유도과정까지 한번 적어놓으면 좋겠네. 그리고 여기다가 적어놓으세요. 이렇게. 얘는 곱셈공식 변형이고 얘는 인수분해 공식이다. 둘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아, 예시하기 전에 얘 하나 있는 게 아니라 하나 더 있어, 그죠? 됐죠? 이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유도가 되는 건데 굳이 안 해봐도 되고요. 외우세요. 얘들아, 생각해봐. 얘는 곱셈 공식 A 더하기 B의 세제곱 이렇게 하지. 얘는 A 빼기 B의 세제곱 그렇게 하지. 그럼 얘는 A 빼기 B로 묶여있겠네. 맞아요? 여기까지 다 똑같아요. A, B 플러스 B제곱까지 똑같은데요. 얘 부호만 달라요. 외우기 편하지? 얘 쌤이 어떻게 외우라 그랬어 이거? 얘들아 플러스면 플러스고 마이너스면 마이너스야 라고 외우라 그랬죠. 여기 이거 곱셈 공식 할 때. 이거 이거.
얘들아, 마이너스면 마이너스만 필요하고 플러스면 플러스만 필요해 라고 얘기했죠. 똑같아요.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이면 플러스가 필요하고요. 마이너스면 마이너스가 필요해요. 됐습니까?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기 편하지? 그죠? 어, 됐어요. 이거 안 적어도 됩니다. 적혀 있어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렇죠. <clears throat> 어떻게 써먹는지 보여줄게. 팔 엑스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 이걸 여러분이 눈치 까셔야 돼. 너는 이엑스의 세제곱이고 너는 y의 세제곱이야. 이걸 눈치 까야 된다고요. 됐습니까? 그럼 너는 처음엔 이렇게 하세요. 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처음에 할 때 이렇게 써. 알았죠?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인수분해 할 때 너 더하기 너, a 더하기 b, a 더하기 b 맞습니까? 이와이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y. 됐죠? 가로치고 너 a를 갖고 와서 제곱해. 맞아? 이엑스를 갖고 와서 제곱해. 사 엑스 제곱. 그리고 빼기 둘이 곱해. 둘이 곱해. 둘이 곱해. 빼기 이엑스와이 플러스 너 제곱. 괜찮아. 이거 이해가? 됐습니까? 소정이가 언니 있다 그랬나?
동생 있어.
남동생? 진짜 남동생 없게 생겼는데. 아씨. 승만이는 형 있다 그랬지? 진짜 형 있게 생겼어. 쌤 형 있다고 맞췄나 그때? 그때 맞췄지? 맞아? 맞췄어? 아, 소정이 다 틀려가지고. 근데 진짜 소정이 의외다. 아, 진짜. 태민이도 살짝 형 있을 것 같은데. 여동생인데. 됐습니까, 여기까지? 됐어요? 오케이. 어땠는지 느낌 와요? 됐습니까? 음. 오케이. 넘겨서 연습 하나 해볼게요. 어, 사십육 쪽에 선생님 풀 것만 얘기할게요. 선생님 얘기하는 건 얘기 안 하는 거 풀, 안 풀어도 돼. 하지 말라는 거. 일단 밑에 문제와 문제. 문제 몇 번만 푸시냐면 어, 오 번, 육 번만 풉니다. 오 번, 육 번만 풉니다. 알겠죠? 밑에 일 다시 이 번도 안 합니다. 알겠죠? 어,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세요. 여기까지 괜찮아? 이거 어려운 거 있어 없어? 어려운 거 없어. 맞아. 여러분 뭐, 뭐, 뭐 한번 해보시냐면 어, 여기 그냥 문제 일 다시 일 번에 육 번 한번 해보세요. 일 다시 일 번에 육 번. 육십사는 사의 세제곱이고요. 백이십오는 오의 세제곱입니다. 해봐. 안 돼도 선생님 도와줄 테니까.
아. 됐어? 안 됐구나. 해볼까? 음, 자, 천천히 해볼게. 너는 사 엑스의 세제곱이고요. 마이너스 너는 오 와이의 세제곱입니다. 된 거 맞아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빼기면 빼기 된다 해서 빼기면 빼기 사 엑스 빼기 오 와이. 괜찮아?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제곱해서 갈 거야. 지금부터 너를 제곱합니다. 십육 엑스 제곱. 조심해. 여기 플러스야. 알겠어? 플러스 하나 뭐라고요? 우리 둘이 곱할 거야. 맞아? 우리 둘이 곱할 거야. 아니, 얘랑 얘랑 곱해도 돼. 이십 엑스와이. 자, 선생님 플러스인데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무조건 플러스예요. 그냥 알겠죠? 어, 여기는 뭐예요? 마이너스, 아, 플러스 너 오 와이 세제곱이니까 백이십오 와이 세제곱입니다. 됐습니까? 여기는 이 부호는 절대 바뀌지 않아요. 마 뿔뿔뿔이에요. 여기 무조건 마 뿔뿔뿔. 됐습니까? 음. 됐죠? 여기까지? 어, 잠깐 앞으로 넘겨봐. 사십사 쪽에 사십사 쪽 앞에 넘겨봐. 노란색 박스 옆에다가 이거 좀 적어놓을게요. 아, 이쪽. 마이너스 A 플러스 B의 짝! 이런 짝, 작은 짝수 얘기하는 거야, 짝수. 네, 하나 더.
됐습니까? 그죠? 음. 짝수면요, 마이너스가 곱하나 안 곱하나 똑같아요. 그게 그거예요. 그죠? 왜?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나 이의 제곱이나 어차피 둘 다 다잖아. 됐어요? 하지만 홀수는 달라요. 마이너스 밖으로 나가야만 마이너스 곱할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거? 됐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러분한테 이걸 인수분해하래. 아니다, 뭐 전개하래. 예를 들어 헷갈리잖아. 그죠? 마이너스 플러스는 헷갈리지? 우리가 배운 거랑 살짝 형태가 다르지? 그럴 때 마이너스 밖으로 내뽑고 음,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마찬가지요. 이거를 전개하래 너네한테. 낯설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같은 거 안 배웠잖아. 맞아? 너 마찬가지야. 마이너스 밖으로 뽑고 이렇게 하라는 거야. 이해했습니까? 이거 진짜 이해 갔어요? 그죠? 마이너스 밖으로, 마이너스를 곱하면서 밖으로 나가는 거야, 이렇게. 여기다 마이너스를 곱해주면서 밖으로 나가는 거야. 됐죠? 만약에 여기가 사였다면 그냥 플러스로 바꿔버려도 상관없는 거야. 예를 들어. 됐습니까? 여기까지 하죠? 오케이, 좋아요. 오늘 딱 한 페이지만 더 할게요. 사십칠 페이지 봅시다. 별표 좀 쳐놓을까? 별표 좀 쳐놓을까? 음. 네, 쌤이 일단 밑에 또 X 칩시다. 안 해도 되는 거 X 칠게요. 아, 밑에 이 다시 일 번에 이 번 하지 마시고, 네, 그것만 하지 마시고. 됐습니까? 됐죠? 아, 하지 마세요. 잘 봐, 얘들아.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 솔직히 중학교 때 거랑 비슷해. 뭐 별로 어렵지 않아, 그죠? 그냥, 그냥 공식이고요. 지금부터 이제 살짝 생각이 들어갑니다. 알겠어요? 생각이 들어갈 거예요. 지금부터 어, 항 네 개의 인수분해 라고 해서 여기 위에다 적어보세요. 뭐 아니 이거 자리 없을 것 같으면 사십사 쪽에다 적어놔도 돼요. 앞에 자리 사십사 쪽엔 자리 많잖아, 옆에. 그죠? 사십사 쪽 아니면 사십오 쪽 옆에나 여기다가 몇 줄 안 써도 돼요. 몇 줄 안 쓸 거니까 여러분이 편한 대로 적어놓으세요. 항 네 개 인수분해는요, 두 가지는 아닙니다. 두 가지. 봐봐.
세 개 더하기 한 개 꼴이고요. 어, 잘 기억해. 이거 몰라서 틀린 애들 진짜 많아. 시험 때, 시험 볼 때마다. 두 개 더하기 두 개로 나뉘어요. 항 네 개의 인수분해. 항 네 개짜리 인수분해는요, 세 개 하나, 두 개, 두 개로 나뉘어요. 언제 세 개 하나고 언제 두 개 하나 하면요, 이 세 개는요, 저 세 개짜리가 무조건 완전 제곱식일 때만 세 개 하나예요. 그거 아닐 때는 다 얘야. 알겠지? 얘 아니면 다 얘야. 됐어요? 그걸 좀 더 멋있게 영어로 쓰면 or not 이라고 부릅니다. 알죠? 이거 아니면 이거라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 아니면 다 이거라는 거야. 이해가요? 어, 무슨 말인지 보여줄게. 아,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쉬운 거 좀 해볼까? 살짝 쏟아볼게. 이걸 인수분해하래, 얘들아. 뭐야? 어쩌라는 거야? 어쩌라는 거야? 세 개 딱 봤을 때 완전 제곱식으로 묶이는 거 있으면 그것부터 봐. 있어 없어? 있잖아. 대놓고 있잖아. 뻥뻥뻥 맞아요? 이거는 이렇게 쓰시라는 거야. 괜찮아? 그럼 어쩔 건데? 이게 뭔데? 써 이제 배운 대로. 제곱 빼기 일의 제곱이라 쓸게요. 됐습니까? 왜 이렇게 왜 썼어? 무슨 공식 쓰려고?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는 합차 공식 쓰려고. 뭐 하려고? 합차 공식 쓰려고. 그럼 너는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죠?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됐습니까? 그럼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이렇게 이해했습니까? 여기까지 됐어요? 요런 거, 요런 거. 적어보세요. 예시까지. Or not은 좀 이따 보여줄게. 아, 진짜 고삼이 학원을 빠진다는 게 많이 됐습니까?
이렇게 됐죠? 오케이. 보여줄게요. 이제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 넘겨봐요. 어, 사십칠 쪽에 먼저 쌤이 필수예제 이 번부터 볼게요. 아, 필수예제 이 번, 아, 필수예제 이 번에 일 번 볼게요. 몇 쪽이야? 사십칠 쪽. 일 번 보면 뭐라 나와 있어요? 야, 잠깐만. 눈치 좀 까봐. 혹시 얘들아. 눈치 깔 수 있겠어, 이거? 승만아, 누구누구누구 묶으면 기분 좋을 것 같아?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
그렇지. 너, 너, 너. 그죠? 이렇게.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 이렇게 세 개 묶으면 기분이 좋죠? 넌 누구의 제곱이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 넌 누구의 제곱이니까? 이 와이의 제곱이니까. 왜 이렇게 쓰는 거야? 합차공식 쓰려고. 뭐 쓰려고? 합차공식 쓰려고. 합차공식 어떻게 된다고요? 앞에 거, 이 빼기 신경 쓰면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이렇게. 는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됐니? Good. 이해가요? 됐습니까? 음. 이 번. 요거는 몇 개짜리야? 두 개짜리인 거야, 얘들아? 배운 대로 가야 돼. 잘 봐. 지금 좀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건데, 육승 인수분해 같은 건 없어요. 다시 육승 인수분해 없다고요. 그럼 여러분은 무슨 인수분해를 알고 있냐면요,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알고 있어요. 잠깐만, 이거 줄게. 중학교 이 학년 때 에이제곱 빼기 비제곱 인수분해 배웠고요. 오늘 이거 배웠습니다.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이거 아니면 이걸 써먹어야 돼요. 전 이걸 써먹을게요. 오늘 배웠으니까. 됐어요? 좀 어렵겠지만 천천히 따라와봐. 봐봐. 그럼 너는 이렇게 적을 수 있어. x 플러스 y의 제곱에 세제곱. 됐어요? 어려워도 해봐. 따라해봐. 알았죠? 너는 x의 제곱에 세제곱. 됐습니까? 이렇게 가는 거야. 천천히 해볼게. 헷갈려도 천천히 와봐. 빼기니까 어떻게 하기로 했어 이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이렇게 쓰기로 했죠? 앞에 게 뭐야? 이 전체 요게 다 앞에 거야. 세제곱의 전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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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까? 앞에 거 x 플러스 y의 제곱에 빼기 x제곱 이렇게 됐습니까? 하, 좀 헷갈리지 그지? 이게 뭐야? 이게 이거인 거야. a 빼기 b인 거야. 됐어요? 이제 또 뭐 해야 돼요? 너의 제곱 해야 되지?
x 플러스 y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그냥 네 제곱이라 쓸게. 됐어? 그리고 더하기 얘랑 얘랑 뭐 하기로 했어? 곱하기로 했잖아. 그죠? 곱하기로 했잖아. 근데 얘들아 이것도 기억나요? 선생님 배웠죠? 이거 알려줬죠? 에이엔제곱 곱하기 비엔제곱은 에이비의 그냥 n승 이렇게 쓸 수 있다 했죠? 그러니까 지수가 똑같으면 그냥 밑끼리 곱하면 된다 했지. 지수가 이, 이 똑같으니까 그냥 x 곱하기 너! 그러니까 x제곱 더하기 엑스와이의 제곱 이렇게 써도 되나요? 됐습니까? 마지막 너 제곱하면 x 네 제곱 이렇게. 전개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써놓으세요. 됐습니까? 아, 전개하는 거 오버합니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할 수 있겠죠? 아. 그러니까 여기는 전개했어 얘들아. 이렇게 답지 밑에 해설지 보면 막 미치, 미, 미, 미친 소리 해, 그죠? 하지 마세요. 알겠습니까? 얘기해서 하지 말라고. <laughs> 하지 마, 알았죠? 음, 됐습니다. 밑에 몇 번 해보면 돼요? 그냥 더 쉬운 거 이 다시 일 번에 삼 번 보여요? 아, 그 정도만 하시면 돼요. 이 정도는 할 필요 없어요. 이거는 이렇게 안 나옵니다. 알겠지? 어, 그냥 여기까지만 하라고 얘들아. 그러니까 더 이상 하지 말고. 됐어요? 꼭 해봐. 대신 여기까지는. 어. 됐습니다. 밑에 쌤이 하나 보여줄게. 봐봐. 이 다시 이 번 보세요. 밑에 거. 밑에 거 이 다시 이 번 보세요. 일 번, 이 번 쌤이 둘 다 풀 거야. 알죠? 그러니까 숫자 있어 없어? 없지. 내가 거의 다 풀어줬는데. 맞아? 앞에 거 해봐, 안 해보면 되겠어 안 되겠어? 당연히 안 되겠죠? 그죠? 음, 볼게요. 이 다시 이 번, 이 번, 일 번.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A 더하기 B를 구하래. 이거 인수분해라래 얘들아. 배운 대로 해. 어떻게 보면은 이게 무슨 꼴인지 파악을 해줘야 되냐? 두 개 전개하면 세 개, 네 개 맞아요? 근데 왜 하필 이렇게 줬을까? 이거 풀어치라고? 아니거든. 그죠? 그럼 배운 거 좀 생각해봐요. 두 개, 두 개씩 묶으라고 이렇게 준 거겠지. 그럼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인수분해 할 수 있어 없어? 있죠? 됐습니까? 천천히 적어볼게. 너는 앞에 거는 밑줄 친 거 A 더하기 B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마이 뒤에 쓸게 이렇게. 됐습니까? 그래서 어쩌라고요? 어쩌라는 거냐면 이제 여기에 이런 걸 뭐라 부른다고요? 공통인수라고 부른다고. 이제 뭐라 부른다고요? 공통인수. 선생님 뭐라 했죠? 인수분해의 시작은 공통인수 묶는 것부터 시작이라 했어요. 묶어요. 똑같으니까.
이렇게 묶으면 너 빼기 에이비만 남겠지. 얘네들 에이비 빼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인정. 그럼 너는 a 플러스 b, 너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 인정? 이해했습니까? 된 거 같네요. 된 거 맞아요? 여기까지가 인수분해 끝이에요. 알겠습니까? 어, 처음에는 얘들아 좀 힘든 거 맞아. 그러니까 천천히 잘 따라와서 해와야 돼. 알겠습니까? 어, 이 번 볼게요. 이 번까지 할게요. 봅시다. 오, 개 어려워 보여. 그래 맞아야. 배운 대로 가는 거야. 배운 대로 갑니다. 알겠습니까? 배운 대로 갑니다. 형 몇 개야? 네 개지. 네 개지. 그냥 지가 네 개든 다섯 개든 여섯 개든 제일 먼저 뭐가 보여요? Everybody 엑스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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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와이 갖고 있는 거 보이나요? 누구로 묶을까요? 엑스와이로 부호 맞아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맞죠? Everybody 엑스와이 갖고 있으니까 엑스와이 묶을게요. 근데 마이너스를 최대한 갖고 오면 좋으니까 마이너스 엑스와이로 묶을게요. 됐습니까? 지금 항상 뭐라 했죠? 뭐가 시작이라고요? 인수분해 시작은 공통인수로 묶는 게 시작입니다. 됐습니까? 너는 x, 너는 플러스 y, 너는 플러스 x제곱. 된 거 맞아? 너는 마이너스 y제곱. 됐어? 됐어? 이제 이것만 인수분해 하면 돼? 뭐 봐야 되더라? 이거 완전 제곱 보여? 니네 눈에 여기 완전 제곱 있어? 내 눈에는 없는데. 니네 눈에 보이니? 내 눈에는 안 보여. 됐어요? 완전 제곱 없어요. 됐죠? 어, 어떻게 하라고요? 아, 지웠네. 두 개, 두 개씩, 두 개, 두 개. 어딨어? 그럼 일단 써. 마이너스 엑스와이 써. 바로 묶고, 이거. 이렇게 보이나요? 여기까지 가요? 그럼 너는 마이너스 엑스와이 원래 있고요. 공통인수가 누구야? 여기 x 플러스 y, 여기 x 플러스 y 맞아? 그럼 배운 대로 가. x 플러스 y로 묶으면 여기 누가 남아? 일 남아 맞아? 여기 누가 남아? x 빼기 y가 남잖아. 이해가요? 할만합니까? 됐어요? 처음에 얘들아 진짜 어렵거든요? 진짜 어려워. 막 이해도 안 가고 뭔, 뭔 건지 잘 모르겠고. 근데 자꾸 그 여러분만의 그러니까 그걸 만들어야 되더라. 쌤이 아까 막 여기 쓴 거 있지 얘들아. 이거 누구한테 배운 게 아니에요 진짜. 저도 문제를 풀면서 아 이럴 땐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저럴 땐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익힌 거야. 그러니까 제가 익힌 걸 너네한테 알려줬지? 그럼 써 먹어야 돼, 안 써 먹어야 돼? 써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꾸 생각하고 써 먹으시면 됐습니까?
지금 빨리 이거 풀어보세요. 일 번, 이 번. 그럼 일단 숙제는 어디까지? 이거 그냥 사십칠 조까지만 풀어보면 돼. 알겠어? 어, 유형편은 안 낼게. 개념편 사십칠 조까지 꼭 풀어보세요. 알겠습니까? 됐지? 오케이. 수고했어. 빨리 해. 지금 해봐, 저. 지금. 나중에 하면 어려워.